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울산 9시 뉴스입니다. 부처님 오신 날인 오늘 울산 지역은 대체로 맑은 가운데 낮 최고 기온은 23.7도로 평년과 비슷했습니다. 월요일인 내일은 대체로 맑다가 오후부터 구름 많아지겠으며 아침 최저 12도, 낮 최고 23도로 오늘과 비슷한 기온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내일 바다의 물결은 동해 남부 전해상에서 0.5에서 2m를 일겠습니다. 불기 2563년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정강사와 백양사 등 울산의 크고 작은 사찰에서도 봉축 법요식이 일제히 열렸습니다. 오늘 법요식에는 불교 신도들이 참여한 가운데 부처님의 큰 가르침을 되새기며 온 세상에 부처님의 자비가 가득하기를 기원했습니다. 현대중공업의 실질적인 본사 기능을 할 새 지주사가 서울로 간다는 소식에 울산 동구가 술렁이고 있습니다. 경기 회복을 기대했지만 이제는 떠나고 싶다는 주민들까지 늘어나고 있습니다. 김아른의 기자가 동구 주민들을 만나봤습니다.
동구에서 10년째 식당을 하는 이인기 씨는 얼마 전 가게를 내놓았습니다. 하루에 200명까지 오던 손님이 지금은 하루에 30명도 채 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한 70% 정도 줄었어요, 손님이. 그리고 영업하는 게 지금 많이 힘들죠. 지금 가게세도 안 나옵니다, 솔직히.
이 씨는 현대중공업 본사 이전 소식에 이제는 동구를 떠나고 싶다고 말합니다.
경기가 좋아진다 하면서 안 되니까 저 역시도 적고 이 동구를 떠나고 싶은 심정이죠.
조선업이 다시 살아나는 추세지만 시민들은 경기 회복을 체감하기는 어렵다고 설명합니다. 현대중공업 인근 시장도 상황은 마찬가지. 시장 상인은 답답한 마음에 애꿎은 얼음만 끼얹습니다.
하층 직원들이 있어야 이 전화시장도 이런 재래시장이 사는데 하층 직원들이 아예 여기는 아예 없어. 지금 2, 3년 됐어.
잇따른 인력 유출에 현대중공업 직원들도 불안한 마음을 감추지 못합니다.
안 그래도 지금도 남아도는 뭐 가구술, 그 장사가 안 되는 가게들 인원이 빠지면 그만큼 더 많이 남게 되는 상황이 되겠죠.
동구청도 조선업 첨단화 등 신성장 동력에 차질이 생길까 우려하고 있습니다.
이전, 이것은 우리 동구 주민과 더불어 굉장히 실망을 금치 못합니다. 스마트 조선, 그 선박 운항 시운전 센터, 그것도 조금 우려가 되고.
동구의 향토기업으로 업계 글로벌 1위까지 오른 현대중공업. 실질적인 본사 기능이 울산을 떠난다는 소식에 주민들의 실망감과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KBS 뉴스 김아른입니다.
오늘 오후 4시 15분쯤 동구 마성터널 안에서 주전에서 남목 방향으로 달리던 39살 문모 씨가 몰던 SUV 차량이 앞차를 들이받으며 7중 연쇄 추돌 사고가 났습니다. 이 사고로 승용차 운전자 43살 안모 씨 등 14명이 병원으로 옮겨져 치료를 받았습니다. 경찰은 앞차를 미처 발견하지 못했다는 문 씨의 진술을 토대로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울산 지역의 재난안전을 체계적으로 연구하는 울산 재난안전연구센터 설립이 추진됩니다. 김미영 울산시 의원은 이 같은 내용의 재난안전연구센터 설치 조례안을 제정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재난안전연구센터는 재난안전 실태를 연구하고 관련 데이터베이스 구축과 정책 연구, 자료 관리 등을 맡게 됩니다. 울산시가 울산 지역 한우 농가의 경쟁력 향상을 위해 사료비 절감 시범 사업을 추진합니다. 사업은 농산 부산물을 활용한 발효 사료를 생산해 사료비를 줄이는 것으로 한우 50마리 이상을 사육하면서 자가 발효 사료를 생산해 활용 중인 농가 10곳이 사업의 우선 대상입니다. 울산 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